와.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제가 어려운 이웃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매달 사랑의 열매와 함께하게 됐습니다. 사랑의 열매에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인형, 명패, 장갑, 브로치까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열매에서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참여를 기다립니다. 오늘의 먹방, 고스트페퍼 라면과 고스트페퍼 과자입니다. 과자는 저도 처음 보는 거라서 얼마나 매울지 너무너무 긴장이 돼요. 라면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뜨거운 물 기다려줍니다. 자, 오, 대박 소스. 비벼봅니다. 어, 벌써. <coughs> 자, 다 비벼졌고요. <laughs> 과자를 한번 까볼게요. 과자도 검은색이야. 자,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번 과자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궁금해서. 와, 이거 맵다. 오, 아직까지 그래도 참을만 합니다. 자, 일단 오, 맵네. 어우, 야. 어우. 어우. 라면이랑 과자랑 먹으니까 진짜 매워요. 와, 대박이야. 아.
와! 어우, 야, 손 떨리는 거 보이세요? 대박이야, 지금. 너무 매워. 아우, 하지만 할 수 있어. 나는 백여 개국에서 날 보고 계시니까 할 수 있어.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할 수 있어. 와. 와.
할 수 있어. 물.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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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파. 아. 어. 어린이 여러분들 정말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진짜 매워요. 아, 우와. 아, 아, 콧물. 오늘 이렇게 고스페퍼 라면과 고스페퍼 과자를 먹어봤는데요. 이거는 진짜 지금 응급실 가기 직전에 배가 너무 아파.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인간적으로 이건 좀 눌러야 된다. 아.